반갑습니다. 김용민의 주식랭킹입니다. 저희 주식랭킹에서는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증시 현 시점 반드시 주목하셔야 되는 내용과 그에 따른 수혜 종목군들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본격적으로 오늘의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영상 하단부에 있는 구독 버튼과 그 옆에 있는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누르시고 영상 시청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주식 랭킹 채널을 시청하시는 모든 투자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리포트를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시장에서 여러분들께서 주목하셔야 되는 핵심적인 내용과 그에 따른 수혜 종목군들을 자세하게 정리한 리포트인 만큼 해당 내용들 꼭 참고하셔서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오늘의 본 내용으로 넘어가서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내용은 2차전지에 대한 내용입니다. 2차전지 기업들에 대한 낙폭이 눈에 띄게 나왔는데 그런 상황 속 추가적인 폭락이 또 오든 말든 여러분들께서 주목하셔야 되는 기업이 어떤 기업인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예정입니다. 꼭 끝까지 집중하셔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현재 전기차 분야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항상 이야기가 나오는 게 지금 이 캐즘이 언제쯤 끝날 것이냐가 시장의 가장 핵심입니다. 현재 유럽 시장에서 전기차에 대한 본격적인 turnaround가 시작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지금부터 전기차 관련된 종목군들을 반드시 주목해야 됩니다. 파리 모터쇼에서 르노가 2천만 원대 전기차인 트윙고의 시제품을 전시하면서 중국에서 나오고 있는 2천만 원대 전기차와 경쟁이 본격적으로 진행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유럽 시장 같은 경우에는 사실 굉장히 시장 규모가 큰 시장이기 때문에 중국에 대한 견제를 본격화하는 동시에 프랑스 마크롱 대통령이 직접 르노 부스에 방문을 하면서 전기차를 직접 챙기고 있습니다. 사실 자동차 시장으로 따지면은 중국이 가장 크고 미국이 그 다음으로 크며 그에 뒤에 이어서 세계 시장에서는 3위 정도가 되지만 전기차 시장만으로 따지면은 중국 다음으로 큰 시장이 유럽 시장이기 때문에 전기차 시장에 대한 주도권을 놓지 않기 위한 행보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독일을 시작으로 영국에서도 현재 완성차 업체들이 영국 정부에게 우리 전기차 보조금을 좀 줘라 라고 이야기하면서 유럽 전역에 보조금 정책 부활이 기대되고 있는 상황인데 전기차 캐즘이 마무리되어 가고 있다라는 평가들이 현재 우리가 2차전지 업종을 주목해야 되는 핵심적인 이유입니다. 자, 근데 전기차 캐즘이 끝난다고 모든 배터리 기업들이 다 좋은 방향으로 가긴 어렵겠죠. 사실 최대 수혜는 국내 배터리 업체입니다. 그 이유로는 간단합니다. 현재 유럽에서 잘 나가고 있는 배터리 기업들이 있죠. 우리가 가장 잘 알고 있는 노스볼트입니다. 그 노스볼트의 자회사가 최근에 스웨덴 지방법원에 파산을 신청했습니다. 이 노스볼트를 누가 만들었냐? 테슬라 전직 간부 2명이 설립한 기업인데 이 기업이 지금까지 왜 주목받았어요? 유럽 내에서 배터리 공급망을 확립하기 위해서 유럽의 기업이 필요했는데 그 핵심 업체로 주목을 받았던 겁니다. 그래서 얘네가 원래 계획했던 게 1년에 16기가와트시 규모에 대한 배터리 셀을 생산하겠다라는 목표를 가졌었는데 현재 1월 달부터 9월 달 중순까지 1기가와트시조차 생산을 못했습니다. 즉 생산량 자체가 나오지 않고 불량률 자체도 굉장히 높았기 때문에 이번에 BMW가 대규모 납품 계약을 취소해버리는 사태까지 벌어졌고요. 배터리 시장 같은 경우에는 진입장벽 자체가 굉장히 높습니다. 바꿔 말하면은 현재 잘 나가고 있는 중국 기업들을 포함해서 한국 기업들, 일본 기업들을 제외하면은 후발주자가 이제 막 뛰어들어서 그 기업들 사이에서 점유율을 확보하는 게 사실상 쉽지가 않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근데 우리가 여기서 주목해야 되는 게 있죠. 이런 식으로 이 유럽에 대한 배터리 기업들이 파산을 하고 현재 이 점유율을 뺏기고 있는 시점에서 반대로 한국의 LG 에너지 솔루션은 이번에 포드와 초대형 계약을 맺었다라는 모멘텀이 나왔죠. LG 에너지 솔루션이 다가오는 2032년도까지 포드의 109기가와트시 대규모 상용차 배터리 공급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 업계 추정으로 봤을 때 수주 금액에 대한 규모가 무려 13조 원 이상으로 올해 LG 에너지 솔루션이 테슬라에 대한 내용들도 얘기했었고 벤츠 계열사에 대한 내용들도 나왔었는데 그것을 모두 다 제끼고 올해 발표한 수주 물량 중에서 이번 계약이 최대 규모가 됐습니다. 폴란드 브로츠와츠 공장에서 전량 생산할 예정인 포드의 차세대 전기차 상용화 모델은 이 트랜짓에 탑재될 예정입니다. 왜 폴란드에서 생산하고 왜 이 트랜짓에 탑재를 하냐? 이 트랜짓이라는 모델 자체가 포드 대표 상용차 모델입니다. 그리고 포드 모델 중에서 흥행 보조 수표라고 불릴 정도로 굉장히 잘 팔립니다. 과거 이제 2017년도부터 2023년도까지 6년 연속 글로벌 소형 상용차 판매량 1위를 기록했고요. 유럽 상용차 시장에서 상위 3개 모델 중에 2개 모델이 바로 이 트랜짓 모델입니다. 즉 LG에너지솔루션의 배터리가 포드의 대표 상용차 모델에 탑재가 된다라는 것은 결국에는 유럽 시장에서 LG에너지솔루션이 차지하는 비중이 점점 늘어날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왜 포드는 차세대 전기차 배터리로 LG에너지솔루션을 선택했냐? 전기차 상용차 같은 경우에는 일반 전기차와 비교했을 때 차 한 대당 배터리 탑재량이 훨씬 더 많이 들어갈 수밖에 없고 평균 운행거리가 길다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델에 대한 교체 주기도 굉장히 길고 밤에도 운전해야 되고 눈이 오나 비가 오나 운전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극한의 환경 속에서 운행하는 경우가 작기 때문에 출력도 높아야 되고요. 수명도 길어야 되는 게 핵심입니다. 그래서 LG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고객의 높은 요구 조건을 만족할 수 있는 성능과 품질 경쟁력을 확보했다라고 현재 시장이 다시 한 번 더 평가하고 있는 겁니다. 전기차 정책을 적극적으로 밀고 있는 유럽 내에서 점유율 확보에 굉장히 유리한 상황이고요. 이걸 통해서 현재 중국 같은 경우에는 유럽 같은 경우에는 중국의 고율관세를 매기면서 중국의 진입을 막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국내 배터리 기업들이 유럽의 완성차 업체의 배터리만 납품할 수 있다면은 국내 배터리 업체들에 대한 점유율이 우리가 기대하는 것보다 훨씬 더 빠르게 늘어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유럽 시장만큼 중요한 게 바로 미국 시장이죠. 미국 전기차에 대한 상황을 우리가 정확하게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현재 해리스 후보와 트럼프 후보가 모두 다 중국에 대한 견제를 이 기본적인 정책의 틀로 잡고 있는데, 이번에 대선이 한 20일채 남지 않은 상황 속에서 중국의 고션의 미국 미시간주 공장 건설 계획이 미 대선의 변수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반중국 정서에 바탕을 둔 중국 때리기가 대선 득표에 유리한 상황이죠. 우리는 중국에 어떤 걸 규제하겠다. 우리는 중국에 대한 관세를 크게 늘리겠다. 이런 정책들 자체가 투표에 굉장히 큰 영향을 주고 있는데, 트럼프 같은 경우에는 공장 건설 계획에 대해서 100% 반대다라고 비판을 했는데, 현재 민주당의 다수의 미시간주 주의회는 공장 건설을 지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해리스는 지금 굉장히 불리한 입장이기 때문에 이와 관련해서 아무런 언급을 하지 않고 침묵하고 있는데, 이 미시간 같은 경우에는 2016년도에는 트럼프가 승리를 했고 2020년도 같은 경우에는 바이든이 승리한 지역입니다. 즉 전체 판세에서 결정적인 요인으로 작용할 것으로 전망이 되는데, 대선이 얼마 남지 않은 이 상황 속에서 중국에 대한 다시 한 번 더 강력한 규제가 떨어져 줄 수 있다라는 사실에 대해서 주목하실 필요가 있고요. 현재 중국 같은 경우에는 미국 시장에 대한 진출을 포기할 수도 있다. 미국 같은 경우에는 전기차 시장에 대한 확장이 굉장히 느리다라는 평가들이 나오고 있는데 사실 미국 같은 경우에는 전기차 도입 속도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빠르게 나오고 있습니다. 중국에 대한 전기차 규제가 강력하게 나오고 있으나 미국 내 전기차 판매량이 증가하면서 벌써 시장 점유율 10%에 임박한 상황입니다. 실제로 지난달 전 세계 전기차 판매량이 30%나 증가한 가운데 미국에서도 전기차 전환의 속도가 나오고 있고요. 지금까지는 테슬라에 대한 의존도가 굉장히 높았습니다. 미국 내에서 전기차 판매량을 보면은 테슬라가 막 70%씩 80%씩 잡고 있었는데 지금은 50% 내외로 떨어지고 있죠. 바꿔 말하면 무슨 뜻이냐? 전기차 시장이 커지면서 GM, 현대차, 기아차 등 다양한 브랜드에 대한 수요가 같이 성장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거는 사실 테슬라에만 의존해서는 전기차 시장이 확장되는 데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미국에서 전기차 시장이 확대되는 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봐야 될 이 포인트입니다. 자, 근데 우리가 미국에서 자동차를 선택할 때 선택할 수 있는 브랜드가 굉장히 많죠. 그런데 배터리 분야에서는 중국을 제외하면은 선택할 수 있는 배터리 브랜드들이 한정적입니다. 쉽게 말해서 자, 이게 중국을 제외한 CATL, BYD, 그리고 CALB, EVE, 권시안 뭐 등등등 여기 있는 1위부터 10위 기업 중에서 사실 3위, 5위, 6위 우리나라 기업이죠. LG엔솔과 삼성 SDI, SK온을 제외하고 4위에 있는 파나소닉을 제외하면은 다 중국 기업입니다. 신규 기업들이 현재 밑에서부터 치고 올라오는 건 어렵고 중국 기업들을 제외하게 된다라면 사실상 국내 기업 3기업을 포함해서 4개 기업이 미국 시장이 성장할 때마다 가장 수혜볼 수 있고요. 중국 시장이 아무리 성장한다고 하더라도 결국에는 유럽 시장과 지금부터 성장하는 미국 시장에 비해서 성장에 대한 한계가 있기 때문에 앞으로 고성장할 수 있는 유럽 시장과 미국 시장에서 국내 배터리 기업들이 수혜를 받을 수만 있다라고 하면은 국내 기업들에 대한 주가 반등을 반드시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가장 주목해야 되는 건 뭐예요? 사실 중국 기업들을 제외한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이슈가 있습니다. 바로 중국의 의존도가 높은 전구체죠. 2022년도 기준에서 중국 전구체에 대한 수입 비중이 95%까지 증가했습니다. 2020년도에는 한 90%였는데 조금씩 조금씩 증가하더니 현재 95%까지 찍고 내려오고 있지만 여전히 전구체 시장은 80%가 중국이 장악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2025년도 내년부터는 중국산 전구체에 대한 사용이 제한됨에 따라서 국내 기업들이 내재화의 속도를 내고 있죠. 양극재에서 전구체가 차지하는 비중이 적게는 70%, 많게는 80% 수준인데 단순하게 계산했을 때 미국에 수출될 양극재 캐파의 80% 이상의 전구체 물량 확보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근데 전구체 시장에서 중국에 대한 비중이 80%이기 때문에 단기간에 중국에서 수입하던 물량을 확보해야 되는 만큼 생산량을 확보한 기업들은 더 비싼 가격에 판매가 가능하기 때문에 수익성이 극대화될 수 있고요. 국내 시장에서 유일하게 하이니켈 양극재 소재 전구체 대량 생산 체계를 갖춘 에코프로머티가 시장에서 가장 큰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국내에서 최대 전구체 생산 능력을 보유하고 있는 에코프로머티는 하반기에 신규 고객 사양 출하가 시작될 것으로 보고 있고요. 2024년도 초에는 미국의 자동차 세화와 전구체 공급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거는 지금 테슬라로 추정하고 있는데 현재 완성차 업체 중에서 전구체를 필요로 하는 기업이 한 3개 정도 있습니다. 그런데 에코프로 그룹에서 2023년도부터 테슬라랑 전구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공급 계약을 계속적으로 언급해 왔었기 때문에 테슬라가 그럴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고 있고요. 현재 실제로 에코프로 그룹에서 이 전구체 공급 계약을 한 기업에 대해서는 비공개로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에는 이 에코프로머티는 에코프로비엠, 즉 계열사에 대한 의존도를 낮추기 위해서 테슬라나 현대차, 포드나 아니면은 LG에너지솔루션, SK온 등 매출처 다변화를 시도하고 있고요. 당장 2025년도 미국향 배터리 공급이 확대되는 상황 속에서 가장 수혜를 볼 수 있는 기업 중에 하나가 바로 에코프로머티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에코프로머티가 가지고 있는 강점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은 현재는 약 5만 톤, 연간 5만 톤 정도를 생산하고 있지만 당장 2, 3년 안으로 연간 21만 톤까지 생산량을 확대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국내 시장에서 유일하게 하이니켈 양극 소재용 전구체 대량 생산 체계를 확보한 기업이고요. 그 뒤를 이어서 뭐 에코앤드림이나 이런 기업들이 2025년도 2분기부터 양산이 본격적으로 진행될 텐데 그런 기업들을 제외하고 현 시점 시장의 선두입니다. 계열회사 매출 의존에서 벗어나서 글로벌 기업 4곳과 협의를 진행 중에 있고요. 현재 테슬라와 공급 계약을 체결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2025년도 중국산 전구체에 대한 사용 제한이 진행되는 상황 속에서 독보적인 생산량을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수혜를 가장 크게 받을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가 2차전지에 대한 본격적인 반등이 시작이 되고 미국 시장에서 전기차에 대한 상용화 속도가 빨라지고 있는 상황 속에서 중국 전구체에 대한 규제가 들어갈 때 가장 수혜를 볼 수 있는 기업인 만큼 꼭 주목하셔서 투자에 참고하시길 바라겠고요. 해당 내용 말고도 여러분들께서 주목하셔야 되는 핵심적인 내용들을 제가 리포트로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제공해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부터 해당 리포트 다운로드 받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께서 지금 보고 계신 영상의 하단부에 보시면은 더보기란이 있을 겁니다. 더보기를 클릭하셔서 김용민 대표의 장중 텔레그램 링크를 클릭하게 되시면은 여러분들께서 텔레그램에 접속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텔레그램에 접속하시면은 상단부에 고정된 메시지로 제가 직접 2024년도 하반기 핵심 자료집을 업로드 시켜놨습니다. 100% 무료로 다운로드가 가능하고요. 영구 소장이 가능한 자료집인 만큼 해당 자료집 꼭 다운로드 받으시길 바라겠고요. 텔레그램에서는 여러분들께 이러한 자료집을 제공해 줄 뿐만 아니라 다양한 정보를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우선은 매일매일 시장에서 나오는 수많은 뉴스들 중에서 여러분들께서 오늘 당장 주목해야 되는 뉴스와 그에 따른 관련주를 8시 30분 이전에 정보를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매일매일 장중에 갑작스럽게 올라가는 종목군들이 있습니다. 그런 특징주들이 왜 올라갔는지, 그에 따른 관련주가 뭐가 있는지를 실시간으로 정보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매일 시장이 끝나면은 오늘 시장에서 여러분들이 주목해야 될 이슈가 뭐가 있었는지, 앞으로의 시장이 어떤 식으로 움직일 수 있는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는 꼭 텔레그램 접속하셔서 필요한 정보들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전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더 도움되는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